거룩한 주일, 행복한 주일입니다. 오늘도 우리를 부르시는 그 부름에 순종하여 찬미와 감사의 예배로 예배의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그 임재를 누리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어제 교우들과 함께 모여서 교회 대청소를 했습니다. 청년부와 남녀 전도회 또한 모든 성도들이 함께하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구석구석 먼지를 제거하고 높은 곳에 있는 등도 좀 교체를 하고 주차 라인도 새롭게 그리고 성전을 깨끗하게 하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어제 청소를 하면서 성전이 깨끗해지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 또한 그것을 가슴에 새겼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엇을 삶을 회복하기 전에 먼저 성전을 회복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가슴에 새겼습니다. 그러면서 유형의 교회가 깨끗해지듯 또한 우리의 몸과 마음도 더 깨끗해진 성령이 거하는 거룩한 전인 우리의 몸도 더 새로워져야 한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성전이 깨끗하여지듯 우리의 마음의 성전도 깨끗하게 될 수 있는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성전을 깨끗하게 하는 것, 성령의 전인 우리의 몸을 정결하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과 회복을 위해서 꼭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 삼 장 오 절에 여호수아는 백성들에게 이렇게 명령을 합니다. 여호수아가 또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리라. 하나님의 귀한 일들을 우리가 누리기 위해서 먼저 해야 하는 것은 성전인 우리의 몸을 더욱 정결하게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성경은 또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뇨. 사랑하는 여러분, 함께 예배하는 우리 성전과 또한 성령이 거룩한 전인 우리 몸을 깨끗하게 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회복의 역사를 누리는 우리 모든 대영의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옆에 분과 한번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성전을 깨끗하게 합시다. 인사하겠습니다. 성전을 깨끗하게 합시다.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성결이 먼저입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성결이 먼저입니다. 성전을 깨끗하게 하여 회복과 은혜와 능력을 누리는 우리 모든 대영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은 요담의 경고와 같이 그들에게는 이제 반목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속에서 얻어진 기쁨이 아니라 자기들의 욕심과 자기의 의와 진실함이 없는 기쁨은 유통기간이 삼 년이 가지 않아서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아비멜렉은 자기를 받아준 세겜 사람들을 무시했고 세겜 사람들은 난폭하고 가중한 아비멜렉의 처사에 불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서 세겜 사람들은 이 아비멜렉을 암살하기 위해서 사람들을 매복시켰고 뜻을 이루지 못하자 아비멜렉에게 가는 모든 물품들을 강탈하는 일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세겜 사람들은 아비멜렉을 제거하는 것에 실패한 후에 또 다른 방법으로 아비멜렉을 몰아내려고 했습니다. 그들이 선택한 방법은 또 다른 악한 지도자를 통해서, 또 다른 가시나무와 같은 가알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아비멜렉을 대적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악으로 악을 이기려 하고 더 큰 악순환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비멜렉을 대적하려는 세겜 사람들이 의지한 지도자는 타지에서 들어온 가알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세겜 사람들은 아비멜렉을 대적하기 위해서 이 가알을 의지하게 되는데, 오늘 본문 이십육 절의 말씀을 보시면 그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어디 출신이었는지를 우리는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이십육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에벳의 아들 가알이 그의 형제와 더불어 세겜에 이르니 세겜 사람들이 그를 신뢰하니라. 함께 읽은 이십육 절의 말씀을 보시면 가알은 에벳의 아들이었습니다. 바로 가알의 아버지는 에벳이었는데 이 에벳이라는 이름의 뜻은 종이라는 뜻입니다. 그가 종이라는 뜻을 가진 에벳의 아들임을 볼 때 그는 비천한 출신의 사람이었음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팔 장에서 가알이 주장하고 있는 내용을 잘 보시면 그는 가나안 땅의 원주민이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우리 이십팔 절 말씀도 같이 읽겠습니다.
에벳의 아들 가알이 이르되 아비멜렉은 누구며 세겜은 누구기에 우리가 아비멜렉을 섬기리요? 그가 여룹바알의 아들이 아니냐? 그의 신복은 스불이 아니냐?
차라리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후손을 섬길 것이라. 우리가 어찌 아비멜렉을 섬기리요. 이십팔 절 하반절을 보시면 차라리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후손을 섬길 것이라 이 가알은 주장을 합니다. 원래 세겜은 가나안의 원주민이었던 이 하몰의 땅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그 땅을 차지하였고 하나님이 허락하셔서 그 땅을 차지하였을 때 이 하몰은 패하여 그들의 모든 후손들은 이스라엘의 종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차라리 하몰의 후손을 섬기는 것이 낫다고 말하는 것은 그가 순수한 이 세겜 출신의 사람이었고 가나안 땅의 원주민이었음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도 그가 이 하몰의 후손이었기 때문에 하몰의 후손인 자신을 왕으로 섬기는 것이 낫다, 이렇게 세겜 사람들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계속해서 말씀을 보시면 그는 바알 제단에서 연회를 베풀고 술을 먹고 마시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아비멜렉은 반쯤만 세겜 사람이다. 그는 기드온의 아들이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룹바알의 첩이었던 아비멜렉의 어머니만 세겜 사람이지 아비멜렉의 아버지는 기드온이기 때문에 그는 완전한 세겜 사람이 아니라고 말하면서 세겜 사람들을 충동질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아비멜렉의 아버지 여룹바알이 바알상을 회파했던 것을 보면서 아비멜렉이 그의 아들임을 강조하면서 그들의 반발심을 점점 더 고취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에게 군사를 붙여주면 아비멜렉을 제거할 수 있다고 그는 자신 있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가알의 모습을 잘 보시면 가알은 가시나무였던 이 아비멜렉이 했던 그대로 지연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또 아비멜렉이 사용했던 바알의 힘을 이용한 것보다 그는 이 바알의 신전에서 연회를 베풀고 먹고 마시면서 더 바알의 힘을 의지하고 있습니다. 그는 이렇게 세겜 사람들을 충동질하고 자기 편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더 집중해 보아야 하는 것은 가알의 말보다 이 세겜 사람들의 반응입니다. 지금 세겜 사람들은 첩의 아들인 아비멜렉보다 더 비천한 사람 가알을 지도자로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가알을 환영합니다. 이 가알을 통해서 자신들의 적인 이 아비멜렉을 제거할 수 있다고 그들은 믿었습니다. 그래서 밭에 가서 포도주를 따서 포도주를 만들고 바알 신전에서 그와 함께 마시면서 그를 신뢰하고 아비멜렉을 저주하기 시작합니다. 지금 그들은 아비멜렉을 몰아내기 위해서 또 다른 가시나무 가알을 지금 자신의 지도자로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세겜의 사람들은 첩의 아들인 이 아비멜렉보다 더 비천한 출신 이 가알을 더 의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세겜 사람들의 모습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은 더 어리석어지고 또 다른 악으로 악을 물리치려 하고 점점 더 자멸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분열의 모습이 그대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바로 요담의 경고대로 그들은 자멸의 그 스텝을 한 스텝 한 스텝 밟아가고 있습니다. 세겜 사람들은 분명히 보았습니다. 아비멜렉이 자기 형제 칠십을 죽이고 스스로 왕이 되는 모습을 말입니다. 그런데도 이제 그들은 똑같은 방법으로 이 가알을 통해서 아비멜렉을 제거하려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에서 또 다른 가시나무와 같은 이 가알의 모습을 보고 가알을 새로운 지도자로 선택했던 이 세겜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자멸의 길이 무엇인지, 악이 어떻게 분열하게 되는지를 우리는 분명히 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악한 자들이 결국 어떻게 되는지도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기적인 마음과 탐욕 때문에 우리도 자멸의 길을 걷지 않도록 이 세겜 사람들과 이 아비멜렉과 같이 악으로 연합했다가 분열되어 스스로 자멸의 길을 갖지 않도록 우리는 이 모습을 반면교사로 삼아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많은 유대 지도자들이 있었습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이 있었고 대제사장들의 무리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평소에는 원수처럼 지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한순간에 적극적으로 연합하기 시작합니다. 그들이 연합했던 이유는 바로 예수님을 공격하기 위해서였습니다. 한 번도 연합해 본 적이 없는 그들이 악을 도모하기 위해서 지금 연합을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악인들은 악행을 위해서 연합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악인들이 아무리 힘을 모아도 결국에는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렇게 여러분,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악한 일을 위해서 연합하는 것이 아니라 선한 일을 위해서 연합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만약 우리가 악한 일을 위해서 지금 연합하고 있다면 지금 그 연합이, 그 모임이 이러한 분열과 이러한 자멸의 길을 갈 수밖에 없음을 알고 그 악한 연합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선한 일을 위한 연합을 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모이고 있는 모임에서 다른 사람의 험담을 주로 하고 있다면 여러분, 그 사람들은 여러분이 없을 때 여러분의 험담을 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모임은 스스로 분열하고 자멸의 길을 걸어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잊지 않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바울은 그의 사랑하는 영적인 아들 디모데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이렇게 가르치라고 말합니다. 우리 디모데전서 육 장 십칠 절과 십팔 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사랑하는 여러분, 이익을 따라 가는 세겜 사람들과 아비멜렉처럼 마음을 정하지 못한 자들이 아니라, 악을 위해서 연합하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께 마음을 두고 선한 것을 위해 연합하며 선한 사업에 힘쓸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멀리 가는 것 길이고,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형통의 비결을 믿고 악은 어떠한 모양이라도 버리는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 다른 가시나무 가알과 세겜 사람들의 연합은 세겜의 장관이었던 스불에게 전해집니다. 스불은 세겜 성의 장관이며 아비멜렉의 충신이었습니다. 그는 이 가알의 반역 모의를 아비멜렉에 알리면서 그에게 매복하였다가 선제 공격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그것이 삼십 절부터 삼십일 절의 말씀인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성읍의 방백 스불이 에벳의 아들 가알의 말을 듣고 노하여 사자들을 아비멜렉에게 가만히 보내어 이르되, 보소서, 에벳의 아들 가알과 그의 형제들이 세겜에 이르러 그 성읍이 당신을 대적하게 하니 당신은 당신과 함께 있는 백성과 더불어 밤에 일어나 밭에 매복하였다가. 스불의 말을 들은 아비멜렉은 부대를 네 떼로 나누어 매복하다가 가알이 나오자 공격을 했습니다.
기습을 받은 이 가알은 당황하여 어쩔 줄 몰랐고 그런 그에게 스불은 호기를 부린 대로 나가러, 나가 싸우라고 강요를 했습니다. 하지만 전쟁터에 나간 가알은 금방 패하여 도망가고 말았고 세겜 사람들은 이 무능한 가알의 형제를 성에서 추방해 버렸습니다. 스불 덕분에 어쩌면 이 아비멜렉은 반역의 무리를 손쉽게 제압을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부터 더 시작됐습니다. 여러분, 가알은 지금 호기를 부렸습니다. 그리고 그 호기에 세겜 사람들은 혹하여 넘어가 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를 지도자로 의지했지만 결국 호기를 부리던 이 가알은 그렇게 무능한 모습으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호기를 부리던 가알의 입, 그의 말은 그에게 올무가 되었고 정치적인 야욕을 위해 큰 소리치는 그는 전투에 나아가야만 했습니다. 삼십팔 절에 보시면 스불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전장터에 나가야 되는 이 가알의 모습이 기록되어 있는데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스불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전에 말하기를 아비멜렉이 누구이기에 우리가 그를 섬기려 하던 그 입이 이제 어디 있느냐? 이들이 네가 업신여기는 그 백성이 아니냐? 청하노니 이제 나가서 그들과 싸우라 하니. 스불은 이 가알을 비꼬면서 네가 원래 그렇게 말했는데 이제 한번 나가서 싸워보라고 말했습니다. 가알의 입은 그의 올무가 되었고 그는 자신이 말했던 말을 실현하기에 턱없이 능력이 부족했던 사람입니다. 가알의 야감은 그가 가진 힘으로 실현할 수 없었고 그의 힘을 넘어서는 모든 말은 다 거짓이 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가알의 모습을 보시면 이처럼 악인은 무슨 큰 도움을 줄 것처럼 여러분 큰 소리를 칩니다. 그러나 악인은 이 가알처럼 결코 자기의 말에 책임을 지지 못할 뿐만 아니라 엄청난 대가를 지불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악인을 의지하는 자는 가장 어리석은 자입니다. 요즘 세상을 보면 가알처럼 큰 소리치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책임을 자기의 말에 책임을 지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악인들의 말에 넘어가서 어려움을 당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악인을 의지하다가 그의 말에 넘어가서 금방 무엇이라도 생길 것처럼 생각하다가 큰 낭패를 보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단기간에 몇 배의 이익을 주는 곳은 이 세상에 어디에 없습니다. 손쉽게 돈을 벌 수 있다는 말은 여러분 쉽게 실현될 수 있는 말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전히 이러한 악인들의 말에 현혹되어서 넘어가 버릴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악인들의 말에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정확한 방법으로 정당한 방법으로 사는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이고 형통의 비결을 믿고 악인의 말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일 수 있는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무능한 가알의 모습을 보시고 그 말에 넘어갔던 세겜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삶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이 모든 일들을 주의하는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악인의 말에 넘어가지 않고 악인을 의지하지 않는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들은 우리에게 잘 적용이 되는 시편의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시편 말씀, 시편 육십이 편 팔 절부터 십 절의 말씀을 읽고 이 말씀이 우리의 삶에 적용이 되기를 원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셀라. 아, 슬프도다. 사람은 입김이며 인생도 속임수이니 저울에 달면 그들의 입김보다 가벼우리로다. 포악을 의지하지 말며 탈취한 것으로 허망하여지지 말며 재물이 늘어도 거기에 마음을 두지 말지어다. 여러분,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이다 보면 우리는 잘못된 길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시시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마음을 토하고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묻고 하나님이 원하신 대로 살아갈 때 우리는 평안과 형통의 길을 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의인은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은 것이 믿음의 모습입니다. 악인들의 꾀를 따라가지 않는 것이 믿음의 사람의 참 모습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며 그것을 즐겨하는 것이 믿음의 사람들이 해야 할 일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우리가 빠질 수 있는 모든 실수에 대해서 주의하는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결국 가알을 통해서 아비멜렉을 몰아내려 했던 세겜 사람들은 그 모반이 실패로 돌아감을 통해서 이 아비멜렉에 의해서 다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아비멜렉을 통해서 이 세겜 사람들을 심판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이 아비멜렉의 멜렉이 자멸의 길을 걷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악한 영을 그들에게 보내심을 통해서 그들의 악한 연합이 깨어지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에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이 모든 것을 섭리하시고 심판의 주권자가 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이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죄악을 그대로 두지 않으셨습니다. 죄악에도 유통기간이 있습니다. 하나님 삼 년이 되셨을 때에 개입하셨고 그들의 죄악을 심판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악을 그들의 머리 위로 돌리셨습니다. 여러분, 바로 우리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이십니다. 사랑과 공의와 자비와 긍휼이 많은 하나님이시지만 잘못된 죄에서 분명하게 심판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나훔 일 장 이 절부터 삼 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는 질투하시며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시니라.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진노하시되 자기를 거스리는 자에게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자기를 대적하는 자에게 진노를 품으시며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권능이 크시며 벌을 받을 자를 결코 내버려두지 아니하시느니라. 여호와의 길은 회오리 바람과 광풍이 있고 구름은 그의 발에 티끌이로다. 아멘. 여러분, 우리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에게 오래 참아주시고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반면에 죄에 대해서는 벌을 주시고 또한 죄에 대해서 심판하시고 죄에 대해서는 진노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과 그 은혜에서 떠나서 우리가 죄악의 길을 걷게 되면 우리는 지금까지 우리가 보았던 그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과 은혜의 얼굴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노의 얼굴을 대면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진노의 얼굴을 대면하지 않고 항상 사랑과 오래 참으시고 그 인애한 얼굴을 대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허무하게 사라질 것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지 마시고 악인의 말에 마음을 빼앗기지 마시고 의인의 길에 서는 여러분과 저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이 저에게, 저와 여러분에게 큰 은혜이고 또한 믿음의 도전이며 믿음의 자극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